자, 원래 제가 중계는 안 하려고 했지만 또 한국팀의 의리가 있기 때문에 한국팀의 이제 하이보이즈 팀을 딱 이제 중계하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푸이긴즈 상대로 3세트까지 끌고 왔고요. 1세트는 졌지만 2세트에서 이겨서 마지막 3세트 1대1 듀얼이에요. 여기서 이기면은 푸이긴즈 첫 패배! 자, 이러면 로자, 지진, 이러면 호진대, 상성 좋아요. 상성 좋습니다. 가드? 자, 진화로자 대, 오? 몽크예요? 몽크가 좀 더 안 좋을 것 같은데? 차라리 능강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아, 깜짝이야. 나 이거 되는, 잠깐만. 아, 이거 한 줄 알았네. 어? 찔러! 찔러! 어? 찔러, 찔러, 찔러. 오? 이거? 어? 이거 진화로자 오겠다. 오겠다. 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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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타. 인타! 이런? 지금 라이트 선수 이런 나왔어요? 잠깐만. 이거? 좋은데? <clears throat> 그치? 라이트의 그 이모티콘 이런을 본 적이 없어요. 항상 good game. 멋진 한 판이군요. 이런 것만 봤지 우리가. 자, 앞쪽에서 버텨주는 거 너무 좋죠. 진화 로켓병. 그대로 멈춰, 자식아. 이렇게 되면 한쪽은 이제 낚시꾼이 가고 한쪽은 나무꾼이 가기 때문에 분산이 되죠. 앞쪽에서 가드로 기회를 엿보고 있는 라이트 선수입니다.
진화로자 잘 막아야 돼요. 분노 받아요 이거. 잠깐만. 잠깐만요. 오. 호그. 이건 한 대 때리죠. 한 대. 어? 아, 가드 두 대? 잠깐만요. 라이트 선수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로켓병이 와서 해주는 거 너무 좋죠. 든든딸이 든든따예요 이거는. 아, 괜히 일스 저거 맞은 거 괜히 신경이 쓰이죠. 자, 수비. 자, 인타 지금 저격하는, 와, 통나무 커버 엄청 좋아요. 멈춰. 잠깐만요. 아씨. 미친! 멈춰! 와, 잠깐만요. 아! 어! 잠깐만요. 와, 앞쪽 싸움 이겼어요. 여기 코그 달려야 돼. 코그. 오, 라이더! 해서. 야, 끝났다! 야, 잠깐만. 어? 자, 이제 자, 실론캐 또 봐야지. 보자, 보자, 보자. 지금 라이트 선수 얍삽 있었어요. 굿게임 쳐놓고 저거 해가지고 굿게임 보고 클런서 굿게임 누르는데 지금 해골 돌격병 나왔거든요. 그만큼 지금 라이트 선수가 아주 코너에 몰렸다는 거예요, 지금. 일스. 하지만 우리 한국인은 비겁하지 않습니다. 어? 한 대만, 제발 한 대만.
광부는 온전히 맞아줄 수밖에 없네요. 네, 아까 무기 선수가 썼던 덱 같아요. 아, 반대로 요리조리. 진화로자. 아, 아스타임이. 오, 두 대? 방금 두 대 때린 거 맞죠? 한 대 때렸나? 한 대. 뒷로자 천천히 합니다. 낚시꾼으로 끌면, 잠깐. Fireball. 아니, 공개였어요. 아, 근데 아까 오른쪽 두 대 너무 아프지 않았어요? 왼쪽은 맞아. 오! 일스! 자, 오른쪽이 진짜 같아요. 어? 이러면 왼쪽? 어! 한 대? 와, 양쪽 왜 이렇게 잘 맞아주냐, 라이트? 바통! 오! 진로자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바통으로 앞에서 로켓병 잘려요. 로켓병 빨리 잘려. 어, 왼쪽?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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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자, 오른쪽. 진화로자. 아, 근데 일스가 빠졌어요. 자, 왼쪽 바바리안 때렸어요. 피닉스 한 대. 낚시꾼! 낚시꾼, 낚시꾼, 낚시꾼. 아, 오른쪽. 아! 아, 제발. 어, 번개! 한 대만! 자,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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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아, 번개. 제발. 번개. 번개. 어, 어. 잡았어. 말도 안 돼. 와! 레전드!